저희 같은 사람한테 이름을 짓고 이름 짓고 나서 피부정까지 한번 풀어주고 삼신에서 할머니가 우리 아들 딸 잘 키워달라고 빌어준다 그러면은 일석삼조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름은 저한테 좀 지어달라는 얘기를 좀 한번 해드리고 싶어요.
음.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글문도사 김문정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선생님 뭐 이제 그렇게 뭐 사람이 생긴 대로 산다 그러잖아요.
네.
이름을 좀 잘 지어놔도 이름대로도 팔자가 바뀔 수 있다고 하던데
그러면요. 그렇죠. 자, 우리 아이가 태어나면은 엄마가 부모님이 아이한테 제일 먼저 주는 선물이 뭡니까?
이름이겠죠.
이름이에요.
음,
예, 그만큼 아이한테 어떤 그 품성이나 인성이나 아니면은 어떤 잘 살기 바라는 그런 마음을 담아서 이름을 져주는데요.
음,
이름이라는 거는 사람이 이제 이마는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삶의 안테나라고 보면은 이 이름이라는 거는 운명의 안테나입니다. 멋있지 않습니까?
음.
예, 살아가는 운명의 안테나이기 때문에 이름을 잘 짓게 되면은 안테나가 잘 성립이 되기 때문에 삶에 있어서 질적인 것이 모든 것이 높아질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운명의 안테나가 잘못되면 어떻게 됩니까?
운명의 안테나.
거짓말하게 되고 어떤 관재나 소송이나 시비나 이런 걸로 살게 되고 어떤 부부의 불합이라든가 아니면 두 번 세 번 결혼한다든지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름을 좀 잘 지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가 태어나서 저한테 이름을 지어달라고 할 때는 어떤 중압감이 들어요.
음,
왜냐하면 책임이라는 거를 져가지고 더 잘 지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더 마음적으로 이렇게 개명하는 사람보다는 새롭게 태어나는 사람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적으로 이렇게 마음의 부담이 간다는 얘기죠.
음,
근데 이제 이런 것도 있습니다. 철학관이나 뭐 이름 짓는 데서 이름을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는 또 이름을 짓고 나서 해드리는 것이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저는 무당이기 때문에 저는 삼신에다가 미역국하고 그 다음에 옷 속옷하고 이렇게 올려가지고 촉국밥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척국밥이라고. 그래서 그거를 빌어주고 삼신의 벌점을 또 풀어줘야 되잖아요.
음, 음,
아기를 낳으면은 피를 흘리고 또 불순물을 다 뽑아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제일 부정한 것이 피가 나오는 그런 부정, 피부정입니다.
음,
저희 같은 사람한테 이름을 짓고 이름 짓고 나서 피부정까지 한번 풀어주고 삼신에서 할머니가 우리 아들 딸 잘 키워달라고 빌어준다 그러면은 일석삼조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름은 저한테 좀 지어달라는 얘기를 좀 한번 해드리고 싶어요.
음.
그래서 이제 뭐냐면 뜻이 좋고 부르기 좋은 이름이 돼야 되고 어휘가 좋아야지 되는 거예요.
음, 그쵸.
그리고 획수가 맞아야지만 여러분들이 되는데 이름의 획수가 또 맞지 않으면은 이런 거거든요.
음,
제가 이제 총 획수가 제 이름이 27획이에요. 그 27획이라는 거는 조난이나 홍획이나 어떤 사고수, 천별, 그러니까 천수가 뭐냐면은 천살이 도는 거죠.
음,
아, 갑자기 뭐 사고가 돈다든지 갑작스럽게 안 아프다가 어느 날 갑자기 죽는다든지 이런 일이 생길 수 있는 이름이고, 조난이나 어떤 행액이 많다는 얘기고 풍파가 많다는 이름을 우리 작은아버지가 지어주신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 그 전까지만 해도 내 이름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을 갖고 살았었는데 내가 무당이 딱 되고 나서부터 느낀 거는 뭐냐면 어쩜 이런 그지 같은 이름을 나한테 지어줘가지고 내 인생을 이렇게 겁나게 고상하게 만들었을까 싶어서 제일 먼저 이름부터 바꾼 것이 김문정입니다.
어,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나이 먹으신 분들한테 개명을 하고 그 이름을 안 쓰면은 그게 죽어있는 이름이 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장롱성 면허를 가지고 있는 장롱 이름을 가지고 있다든지 이러신 분들은 저한테 상의를 하셔가지고 제가 숟가락에다가 이름을 2개를 정도를 새겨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는 집에서 먹는 숟가락, 하나는 뭐냐면은 바깥에 돌아다니면서 먹는 숟가락, 이렇게 해서 2개를 갖고 다니시게 되면은 좋습니다.
어, 음,
그러면 사람들이 나의 이름을 불러주지는 않지만 예를 들자면 나가 한 번 먹으면 한 번 불러지는 거고 두 번 먹으면 하루에 3끼잖아요.
음,
적어도 하루에 3번 이상은 불러지는 게 되는 거고, 새 이름을 바꾸시면은 한자의 이름을 그 숟가락에다 새겨야지 그냥 한글로 쓰는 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음, 음,
그거를 한자를 꼭 쓰시고 그 다음에 바뀌신 한자 이름을 꼭 새겨서 그거를 밥을 드시게 되면은 여러분의 운명이 달라지실 수가 있어요.
음.
이렇게 하셔가지고 복 이름, 그 다음에 좋은 이름 사용하시고 또 빛나는 이름 사용하시고 찬란한 인생을 사시기만을 바라고 운명의 안테나를 바꾸시면 여러분의 인생이 많이 달라진다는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특별히 장롱 속에 이름을 갖고 계시는 장롱 이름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저 글문도사한테 많은 전화를 주시고 제가 숟가락 2개를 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문도사였습니다.